안녕하세요. 카이스트 마미손입니다. 오늘은 나스닥의 실적을 예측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은 나스닥 카마 경마대회의 삼 번마죠. 나스닥의 주가 차트입니다. 자, 이 주가 차트를 보시면요, 요날 쭉 떨어진 날이 있습니다. 요날이 이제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으면서 주가가 쭉 떨어진 날이죠. 그래서 이 나스닥의 실적을 예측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은 나스닥의 실적입니다. 주당 순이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 하얀색 동그라미는 예측치입니다. 그리고 이 녹색이 실제로 나온 주당 순이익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녹색이 실제 실적입니다. 이 보시면요, 작년 사 분기 때는 안 좋았죠? 그런데 올해 일 분기에 엄청나게 뛰어올랐습니다. 그리고 이 분기 조금 줄어들고요. 삼 분기엔 좀 많이 떨어졌죠? 그러면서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을 예측하는 간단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은 나스닥 지수의 월봉입니다. 요 나스닥은요, 그 카마 경마대회 삼 번마 말고요, 진짜 나스닥 지수 있죠? 그 나스닥 거래소 지수를 나타낸 겁니다. 자, 그 나스닥 종합지수입니다. 그 나스닥 종합지수를 보시면요, 여기서부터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이 됩니다. 여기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고요. 여기가 이 분기고요. 여기가 삼 분기입니다. 자, 그런데요, 나스닥의 실적을 예측하려면 이 주가 그래프를 보시는 게 아니라 요 밑에 거래량을 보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카마 경마대회 삼 번마는요, 이 거래량으로 먹고 사는 회사죠. 거래가 많으면 많을수록 거기서 떼는 수수료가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은지 안 많은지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 올해 일 분기 일월, 이월, 삼월 거래량이 엄청 많았죠? 자, 이렇기 때문에 실적이 그렇게 좋았던 겁니다. 수수료를 많이 떼어 먹을 수 있었겠죠? 그리고 이 분기 때는 거래량이 좀 많이 줄었잖아요. 그러니까 실적이 좀 줄었죠? 그리고 삼 분기는요, 요 이 분기 때보다도 거래량이 좀 더 줄었습니다. 그러면서 실적이 많이 내려갔습니다. 자, 그럼 사 분기 실적은 어떻게 예측하면 되겠어요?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그 거래량을 보면은 대충 실적이 예측이 되시겠죠?
자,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 삼 번마의 실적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